아까 보니까 뭐 성장 시스템 같은 걸로 봐서 혼자 하기도 아주 재밌게, 어, 혼자 할 때도 아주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해금 요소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혼자 하기도 재밌고 여럿이 있으면 더 재밌고.
ナイスショット。いい結果だね。
아, 이 깨끗하네. 좋은 결과래요. 바람. 아, 바람이 아까 보니까 좀 많이
いい感じです。
이렇게 하-, 합시다. 아, 그리고 앞에 나무 있죠, 나무. 스핀, 스핀을 왼쪽으로 스핀을 줍시다. 시내로. 그렇지.
最 高。
요렇게 시내로를 주면 왼쪽으로 날아가죠. 아, 잠깐만. 어, 근데 바람 영향을 안 받았나? 아, 왜 이래.
乗った。
칠 점 삼 미터.
入るとバーディ
에, 퍼팅도 재미, 헐! 경사가 없어! 그냥 치면 되겠다. <laughs> 잠깐, 이걸 그래도 꽤 멀어서 경사 좀 봐야 되나? 아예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합시다. 세게 치고 좀. 야!
ー。うんうん、バーディーだね。
아, 좋아요. 어, 이런 더파. 야, 이게 하다 보니까 두 타 차이로 벌어졌네. 그리고 마지막 홀이고요.
最後です。きゅうばんホール、パースリーです。
골프요? 저 한 번도 안 쳐봤어요. 어, 요대로 치면 되겠다. 골프를, 모두의 골프로 배웠어요.
ナイスショット。
잘하면, 잘하면?
わあ、
그럴 리 없구나! 에이, 에이, 잠깐만.
ラインいい。
여기서 두 타가 메꿔지진 않겠죠? 어, 힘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はい、いい感じです。出た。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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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좀 세게 쳤으면 들어갔겠는데?
いい ライ。慎重に。落ち着いて。
뭐야, 수정이.
スライスか な。
어, 수정이 타수 못 줄였네. 그럼 저 이거 한, 한타 잃어도 일 등이잖아. 두 타 차이 나니까. 그쵸? 아, 진짜 한타 잃겠는데, 이거? 짧게 쳤, 어, 이 정도는 커버가 되는군요.
パーよしとしよう。
来たね。
자, 일 언더파 삼십오 타. 자, 우승! 아, 시작이 좋은데요? 이거 뭐 아까 그 뭐 진지 모드인가 뭐 그걸로 해볼까?
さすがだな。強いな。さすがですな。
자, 승단했습니다. 어, 모골 초보. 이렇게 레벨 올리는 재미도 있어서 혼자 하기도 재밌어요. 모두의 골프. 자, 브이에스 캐릭터 출연까지 약간 남았네요. 아, 이게 대, 대회 경험치.
ゲットだね。
어, 치노 팬츠와 두 번 접은 양말, 붙임머리. 어, 그 클럽이 생겼네요. 피놀 클럽. 어, 뭐지? 피놀 클럽?
いいですね。
아니요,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얼굴은 저랑 비슷하게 만들었고, 몸매와 얼굴은 저랑 비슷하게 만들었고, 옷은 평소에 입을 수 없는 옷을 한번 입혀봤습니다. 어, 갤러리도 있어. 어, 갤러리 이번 대회로 열네 명이 생겼네요. 아, 그리고 이 갤러리들이, 이 갤러리들이 코스에도 나오나봐. 막, 나 쫓아다니면서 응원해주는 갤러리들이 생긴 건가 봐요.
お疲れさん。
네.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お疲れ様でした。いい感じ。
<clears throat> 아, 대강 이런 느낌으로 대회를 치러 나가시면 된대요. 네, 진짜 모두의 골프는 정말 잘 만든 게임이에요. 재밌어.
それから、これからも楽しいミンゴルライフを。
아, 민고르 라이프라고 하는데 민골이라고 줄여서 얘기하나 보네요. 민나노 골프, 모두의 골프가 어, 그렇게 되니까. 자, 어, 한 바퀴. 아, 이 할아버지는 그, 난, 그 뭐야, 랭크가 삼 되면은 또 문제 내준다고 했죠? 잠깐, 그럼 저 화장실 잠깐만 갔다 올게요.
자, 계속하죠. 저 위에 피씨비티 영 퍼센트 영 퍼센트 저건 뭐, 뭐죠? 저 뭔지 모르겠네. 자, 대회에 많이 참가해서 게임을 진행해 나, 나, 진행해 나가래요. 어, 코스는 이글시티 골프클럽 똑같은 코스 또 도는 건가 보네? 아, 아까 전엔 밤이 있었는데 지금은 낮과 아침이네요. 아, 마이크 소리가 갈라지신다고요? 지금도 계속 그래요? 아, 방금 전에는 네, 자리 좀 잡느라고. 어, 이거 한번, 음, 오늘 이따가 끝나고 나서, 어, 녹화된 걸 한번 보면서 체크를 해봐야겠네. 저, 그리고 혹시 지금, 어, 싱크가 많이 막 일, 이 초씩 차이 나고 그러진 않나요? 옛날에, 어, 그런 상황이 있었어가지고, 어, 음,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네. 네, 그럼 일단 할게요. 진지 모드 한번 해봅시다. 진지 모드가 뭡니까? 아침에. 하드 모드인가? 하드 모드인가요? 진지 모드? 어, 그리고 클럽. 새로 생긴 클럽이죠, 이거? 어, 컨트롤이 삼 모르네요. 어, 무조건 좋은 거야.
行こう。
始めるか。
옵션 메뉴를 누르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가르쳐주는 거구나.
이거요? 아, 근데 플레이스테이션은 디엘 가격하고 패키지 가격하고 똑같죠? 이게 얼마였더라? 여기서 되게, 되게 싸게 나왔어요. 삼만 원대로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제이 회 비기너스 컵. 음, 레귤러, 노멀, 저거는, 미러는 뭐지? 거, 아, 맵을 거꾸로 뒤집어서 하는 모드가 있나봐요. 자, 진지 모드!
パーフォーです。
진지 모드니까 진지하게 합시다. 어? 옆에 교복이야? 진지한 티샷을 보여주겠어.
グッドショッ
아, 쟤들 왜 저렇게 멀리 치냐? 나보다 훨씬 멀리 쳤죠. 역시 진지 모드인가? 아, 역풍인데 요대로 그냥 가이드대로 치면 되겠네요. 힘 최대로 땡겨서 이빠이 땡겨서 치면 되겠네요. 역풍 이 점 일 미터. 아,
ト。うまい。しびれる。
딱 맞추기가 힘드네.
ナイスオン。いいですね。
음, 그런가 봐요. 예, 클럽 레벨을 올려야겠어. 음, 많이 하는 수밖에 없겠죠.
バーディーチャンス。
아, 버디 찬스. 아, 요 정도, 요 정도 봐야겠어요.
スライスだ ね。
어, 좀 슬라이스. 음, 이런 걸 슬라이스라고 하는군요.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힘은, 힘은 딱 맞추든지 조금 더 주든지 합시다. 그렇지. 아, 너무, 너무 줬죠, 이거 힘.
落ち着いてこい。
어느 쪽으로 휜 거야?
落ち着こうや。
힘 모자랐, 아, 이거 뭐야. 기울기. 너무, 너무 많이 본 거였나요? 아니면 덜 본 거였나? 많이 봤지?
やるやん。よしとしよう。
すごかった。
아, 뭐야. 음. 버디 친 사람이 하나밖에 없, 아, 여기서, 이런 데서 남들 다 버디 못 넣었을 때 딱 버디를 했어야지 줄이는 건데. 혜림이가 일 등이야?
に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です。
역시 우리나라 선수들이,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이 잘 치는 건가? <laughs> 어쨌거나.
아, 이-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못하냐? 저거 하나 맞추는 게 그렇게 힘들어? 러프!
ゲージに気をつけて。
그래요. 뭐 진지 모드니까 우리 바, 아, 어, 어, 바가 아니, 파, 파 하는데, 에, 집중합시다. 어, 지금 팔십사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의 힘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빠이 땡기면 되겠어요.
うまい。いいわね。私、頑張っちゃ乗った。
음, 좋아요.
強くなったみたい。いいですね。入るとバーディー。落ち着いて。
자, 이 정도다.
上りかな。スライスだ。
아, 그 경사를, 에, 좀 더 봐야 돼. 지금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저쪽이. 어, 매우 까다로운 슬라이스 라인입니다. 더 봐. 이 정도. 오케이. 그리고 힘은 좀 많이 더 봅시다. 이 정도? 아, 너무 많이 봤나? 아, 좋아요. 버디. 훌륭해. 잠깐만, 근데 딴 애들도 다 버디 쳤잖아. 이런 건 의미가 없는데? 음, 홀 베스트 보면, 아, 아까 할 땐 여기서 보기를 쳤었네? 이번엔 버디를 쳤네요. 음, 좋아. 지금 공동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구만, 네 명이.
さんばんホール、パー ファイブですよ。
아, 뭐, 진지 모드 별거 없는데요? 어, 진지하게 하니까 되는데? 그렇지!
ナイスショット。
나이스 숏도. 어, 근데 비거리가 전판보다 더 줄었냐? 바람 때문에 그런가 봐요. 아, 그리고 여기, 어, 이렇게 쳐서 넘겼었죠? 근데 진지 모드니까 진지하게 이런 데서는 이렇게 한번 더 치더라도 안전하게 치는 게 좋죠. 어휴, 샷감이 좋은데? 음, 이 정도 보고 치면 되겠죠? 딱 맞춰, 맞춰줍시다.
ナイスショット。
아, 이거 정말 나이스 샷인데? 아, 아, 왜 이러지? 왜 이거밖에 안 날라가? 왜?
いいですね。
음, 홀컵 주변에 경사가 별로 없잖아요. 칩인을 한번 노려볼까? 아니면 그냥 퍼터로 쳐도 되는데. 어, 퍼터로 쳐도 되는데. 음, 경사는 왼쪽 오른쪽 또이또이 그냥 치면 될 것 같아요. 내리막이니까 좀 약하게. 아니면 딱 맞히든지. 아!
落ち着いてこ。
깝! 아, 아, 뭐, 한타 줄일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아쉽게 됐네요.
パーセーブ。
決めたか。
ううんうん、この調子。
나이스 파. 야, 이거 공동 일 등 계속 가네.
よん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です。
음, 파포홀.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わあ、失敗か。
あじゃあ。
ゲージに気をつけて。
아, 뭐 한 거죠? 나 뭐 한 거야?
ナイスショッ
아, 한타 그냥 버렸네?
ト。やった
이게 사람이 너무 잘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제일 센 걸로 쳐도 이렇게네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ー。ナイスショット。ナイス
파만 노립시다. 아, 이번에 무조건 가까이 붙여야 돼. 어, 어쨌든 이건 좋네. 내가 게임을 못해서 성적이 안 좋더라도 능력치가 계속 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하고 딱 맞춰줍시다. 아, 이거 잘하려고 그러니까 진짜 안 된다.
ナイスアプローチ。
어, 다 파. 아, 이렇게.
ナイスイン。
아, 좋아. 아, 보기였군. 아, 나 보기였구나. 나 왜 또 파라고 생각했냐, 나? 에, 한타. 아, 그렇지. 아이고, 이 등 됐어.
ごばんホール、パーファイブですよ。
왜 자꾸 그러, 그걸 헷갈리죠? <laughs> 자, 파파이브 홀. 아, 한타를 버려가지고.
グッドショット。
음, 나이스 슈, 나이스 샷. 슛은 뭐야. 자, 요번에, 요번에, 아, 요번에 저 파워 모드를 써서 좀, 어, 타수를 좀 줄입시다. 아, 이러면 나무 걸리는 거 아니야? 어, 약간 시내로 줘야겠구만. 아, 정확해요. 위기에 강한 남자. 아, 이번엔 무조건 버디다. <laughs> 이백십 야드. 어, 순풍이니까. 아, 약간 덜 봤어야 되는데. 아유, 개판인데? 아이, 아이. 세미러프. 여기서, 여기서, 어, 힘내라! 아, 힘내라! 나오네. 그, 뭐야, 저, 어, 갤러리들이 생겨서 그런가 봐요.
嘘でしょ。ナイスアプローチ。落ち着いてこ。
어, 근데 다 보기, 다 보기네? 요번에 넣으면 한타 줄이는 건데.
ゆっくりね。
아, 얘들 지금 일 등이 아니라서 얘들 사실 상관없어. 요 정도 보면 되겠죠? 더 봐야 되나? 아니, 이건 돼.
パーです。
오우, 어우, 좀 더 봤어야 되는구나.
素晴らしいです。
아, 스바라시 데스죠. 어, 좋았어. 해리미.
ろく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ですよ。
아, 정확합니다. 바로 이거야.
ナイスショット。ナイスショット。新記録。
아, 요번에 넣고 싶은데? 일 번 아이언으로, 일 번 우드로 쳐도 안 되는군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건 깔끔하게 포기하고. 아, 근데 바람이 역풍이라 멀리 안 날아간 것 같아. 아우, 이게 뭐하는. 근데 여기는 별로 빠질 구성이 없, 빠질 구멍이 없어. 예. 어, 그래서 못 쳐도 괜찮아. 요번에 넣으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아, 넣는다는 얘기가 그 홀에 넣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린에. 음, 요 정도로 하고 힘은 약간 더 줘야겠네. 바람 때문에. 아, 좀 더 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짧은데 이러면.
グッショット。
거기다 또 백스핀 줘가지고 많이 짧, 아니네? <laughs> 아니네?
やった。
아, 바람이 아직 감이 안 오네요.
大丈夫。
어, 그 힘만큼, 내가 생각하던 힘만큼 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ナイスイン。
아, 나 왜 이렇게 못 치지, 갑자기? 아, 아까보다 더 못하는데? 아, 선두랑 두 타차.
ななばんホールパースリーですよ。
파쓰리라고? 좋아, 홀인원밖에, 홀인원밖에 없다, 나에겐. 아, 순풍. 바람은 별로 영향이 크지 않은 것 같으니까 살짝 조금 덜 보고.
最高。
아니, 방향은 왜, 아, 굴릴걸.
乗った。
아, 자, 요번에 퍼트 잘해가지고 한타.
入るとバーデ
와, 이거 뭐야.
ィー。難しそう。下りかな、スライ スかな。
아, 이렇게, 아, 이 정도까지 봐야겠는데요. 이렇게. 근데 내리막이라 좀 덜, 덜 먹긴 할 텐데, 한 요 정도? 아, 힘을 너무 많이 받다. 아, 깝! 아,
落ち着いてこ。頑張れ。登ってるな。
フックだね。パーセー
すごいな。
아, 이게 진짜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듯이, 어, 딴 애들이 못하게 바래야겠어. 해림이, 해림이, 해림이 보기 쳤길 바랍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보기 쳤어. 좋았어. 이제 한타만 줄이면 또 선두네요.
ブ。はちばんホール、パーフォーですよ。
야, 홀은 두 개 남았어. 자, 파워, 파워 가자, 파워. 그리고 굴리고. 아이, 힘 조절 실패!
ナイスショット。
오, 백구십이가 베스트였는데 이백십 쳤어.
強くなったみたい。
이게 파워가 올라가, 올릴수록 상승폭이 꽤 큰 모양입니다. 어, 좋아. 버, 아, 잠깐만. 앞쪽이 너무 짧네요. 예, 이런 게, 이런 데 치기가 힘들어. 바람은? 약간 이쪽으로 칠까? 잠깐만, 나, 나무, 나무가 걸리진 않나요? 그대로 치면 나무가 걸리진 않겠네. 아! 아, 이렇게 짧게 칠 게 아니었는데?
グッショット。
그치, 짧지? 어, 아니네? 야.
ナイスオン。
<laughs> 내가 예상하는 건 다 반대로 되고 있어. 짧다고 생각했는데 길었네요.
バーディーチャンス。
어, 좋아. 경사가 없네, 거의. 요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 버디, 버디. 요번에 버디 넣어야 돼. 야! 아이. 잠깐만.
いいね。
들어가라!
ナイスバーディー。いいですね。
Good shot! 아, 그럴까요? 반대로 해볼까요? 버디. 뭐야, 근데 다 버디야, 근데 또.
乗ってきてるね。
에이씨. 아, 내 샤트, 내 샤트. 해리미는.
最後です。きゅうばん ホール、パー スリーです。
야, 마지막 홀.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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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한타를 줄이고 일 등을 할, 아이, 근데 파쓰리 홀이라 줄일 수가 없는데, 이거?
最高。
아, 어디가? 자, 버디는 해야 된다, 야. 어, 여기서 퍼팅.
やった。
바람을, 내, 아이, 바람을 너무 많이 보나봐. 아, 퍼팅, 퍼팅, 퍼팅해. 그거 좀 길게. 앞에 그, 살짝 걸리니까 세게 쳐야 돼. 이 정도! 아,
落ち着いてこ。いけるよ。
できるさ。
あ、
에이. 아유, 잘 쳤어. 이분파. 잘 쳤어요. 딴 놈들, 딴 놈들이 삽질을 했어야 되는데? 아이, 내 샤트가 삽질을 안 했네. 음, 진지 모드로 합시다, 계속. 예, 계속 진지 모드로 하죠.
いい 結果だね。
음, 이번에 롱 드라이브 기록을 세웠고, 그래, 저스트 임팩트는 좀 더 나왔는데, 페어웨이로, 아까 그 한타 까먹은 것 때문에 덜 들어갔다는 거죠. <laughs> 모골 일반인이 됐네요. 자, 남은 경험치는 이월 된다고. 자, 새로운 브이에스 캐릭터가 home area에 출연했습니다.
ゲットだね。
어, 슬릿 타이트 스커트? 저걸 입어야겠는데? 어, 그리고 빅 에어 클럽이 생겼대. 뭐죠, 그건?
やったー。
아, 갤러리 요번에 세 명밖에 안 생겼어.